충아, 안녕 친구들. 챌린지 오늘도 다섯 팩씩. 일격, 앙천, 퓨전, 창공, 이브이 히어로즈, 그리고 쉴드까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 얘네들을 다섯 팩씩 이렇게 두고 앞으로 당긴 다음에 하나씩 까서 좋은 카드가 나오면 앞에 진열을 해주고, 일격부터 바로 까볼게. 오늘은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어떤 카드가 나올까나. 야돈 하나, 둘, 오! 마기리스 V 카드. 그리고 딴딴딴 <clears throat> 군 떠돌이 동미러 비그점프 하나, 둘, 셋. 연무왕 홀로그램 카드. 탄동 벨빌 야돈용 할비룡 하나, 둘, 셋. 오! 일격 브라우스 V 카드. 일격 카드를 다섯 팩을 깠는데 벌써 세 장씩이 나와주고 있어. 오늘은 일격이 뭔가 좋은 느낌인데. 하나, 둘, 셋. 시바까지. 자, 다음은 앙천의 볼트 태클. 앙천에서 피카츄 슈퍼레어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좋은 걸 이제 기대하기는 약간 어려워진 것 같아. 하나, 둘, 셋. 탱구야 힘을 줘. 불비 달마 V 카드. 못생긴 녀석이 나왔구만. 불비 달마 V 카드. 브이맥스 카드도 하나 나오지 않았나? 앙천에서? 이제 크게 뭐 기대할 거라곤 뭐 피카츄 V 카드 정도? 다른 애들은 별로 내가 관심이 없어. 하나, 둘, 셋. 더스타. 피카츄 V 카드 정도 나오겠구만. 그지? 찌리리공 메이클 알통몬 하나, 둘, 셋. 고래왕 홀로그램 카드. 네 번째 팩 오픈. 잎새커 마그마그 데일로 하나, 둘, 셋. 이자몽 홀로그램 카드. 이자몽 홀로그램 카드까지.
그 다음 저리어, 때때무노, 고천아. 하나, 둘, 따라단. 엘풍, 바풀이 나왔어. 그 다음 창공 스트림 이어서 바로 한번 까보자. 아직 창공에서 좋은 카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창공은 사실 아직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 스쿨보이 하나, 둘, 셋. 아거리, 플래시, 아공이, 라지오 하나, 둘, 셋. 솜솜코 카드, 스쿨보이, 트로피우스, 나인테일, 에프리옹. 다음은 랜드로스 홀로그램 카드. 다음 창공 스트림. 이게 확실히 그냥 한 박스를 이렇게 까는 것보다 재밌는 것 같아. 다 한 박스는 왜냐면 막 대단한 카드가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똑같은 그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질리는 그런 게 있는데, 아무래도 여러 개를 같이 이렇게 다양하게 까다 보면 그런 부분은 훨씬 더 괜찮은 게 아닌가 싶어. 메리프, 럭키, 통통코, 고무 글러브. 오늘은 똥인 것 같아. 그 다음 이브이 히어로즈 같이 한번 까보자. 과연 이브이 히어로즈가 한, 아직까지 좋은 카드가 한 번도 안 나왔어. 그래서 이제 좀 약간 기대를 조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 하나, 둘, 셋. 아닌가? 아예 똥망은 아니겠지. 깨서르, 로토몬, 꼬모카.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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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따라란. 됐어. V카드. 나는 이브이 히어로즈 나온 아이들은 모두, 모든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아이가 나와도 괜찮아. 물론 블랙이나 님피아면 좋겠지만 님피아 브이맥스 특일 카드가 하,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상 확률적으로 어렵겠지. 그지 친구들? 하나, 둘, 오! 연속으로 확실히 이제 좀 나올 때가 되긴 됐어. 에브이 V카드까지 나와줬어. 남은 건 두 팩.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까? 빈티나, 두루쿤, 폴라베베. 하나, 둘, 부사이저. 한쪽으로 좀 많이 쏠려가지고 내일이나 모레쯤 많이 나오려나? 이브이도 뭐가 나온 게 없는 것 같은데 내 기억에는. 조로와 냐옹이, 페르시온. 뭐야, 오늘은 똥인가? 바로 따라단 퓨전 아츠 다섯 팩 스타트!
벌차이, 파라코, 진지충이, 어지리더, 버터플 홀로그램 카드까지. 이러면 안 되는데. 퓨전 아치에서 뮤, 아, 뭐 아무것도 안 나왔지? 서포트 나왔었나? 벨케티, 일레전, 토게마루 하나, 둘. 맞지? 이브이 나왔었나? 응. 뭔가 나올 법한데? 응. 뭔가 나올 법한데? 드라곤, 멜탄, 롱스톤 하나, 둘, 셋. 오늘 약간 극혐으로 가고 있어. 브이맥스 하나 안 나오는 그런 극혐. 니아코, 블루, 에나비 하나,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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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망? 금손 약발이 살짝 떨어졌는가봐. 어제 워낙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금손 약발이 좀 떨어졌는가봐, 친구들. 하나, 둘, 셋. 세상에, 이게 끝이라고? 마지막 마리가 나와줬던 실드 다섯 팩 바로 가보자. 마리가 나와서 이제 여기서 뭐 좋은 게 사실 나오기가 좀 어려울 것 같지만, 하나, 둘, 셋. 그래도 어떤 게 나올지 혹시 모르니까. 펀치, 이치트, 철학이 하나, 둘, 오, 셋, 가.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일 등으로는 마기라스와 일격 우라우스가 나온 일격, 그리고 부스터와 에브이가 나온 이브 히어로즈가 오늘의 일 등이야. 어제는 당연히 음흠, 마리가 나온 실드가 일 등이었고, 백손, 모카, 신바로, 끼리동 하나, 둘, 셋. 이 카드가 왜 이렇게 안 뜯기는 것인가? 이번 카드 시라소몬, 꼬모카, 눈이먹이 하나, 둘, 셋. <gasps> 오늘은 <clears throat> 망해버렸어. 이런 날도 있지. 포르메코, 에브이, 부스터, 불비달마, 일격 우라우스, 마기라스 친구까지 이렇게 나와줬어. 친구들 오늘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고 매일매일 댓글, 적, 댓글 적어주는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